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의 손에 들려있는 그 성경책을 한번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아침마다 펼치는 그 말씀, 힘들 때마다 찾게 되는 그 위로의 글들이 어떻게 지금 우리 손에 오게 되었는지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수천 년의 시간을 건너 수많은 박해와 위기를 넘어 오늘 우리가 읽을 수 있게 된 이 놀라운 책의 역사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많은 분들이 성경을 읽으면서도 정작 이 성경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어떤 과정을 거쳐 지금의 모습이 되었는지 잘 모르고 계십니다. 어떤 분은 성경이 하늘에서 완성된 책으로 뚝 떨어진 것처럼 생각하시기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의 탄생과 보존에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와 함께 수많은 사람들의 눈물과 기도, 헌신과 희생이 담겨 있습니다. 저는 목회를 하면서 많은 성도들이 성경을 대하는 태도를 보아왔습니다. 어떤 분들은 성경을 너무 쉽게 생각하시고 어떤 분들은 성경이 그저 오래된 책이라고 여기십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 손에 들린 이 성경 한 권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아십니까? 이 한 권의 성경이 우리 손에 오기까지 수천 명의 사람들이 목숨을 바쳤습니다. 오늘 이 시간 성경 탄생의 결정적인 5가지 순간을 함께 살펴보면서 우리가 매일 읽는 이 말씀이 얼마나 귀하고 놀라운 하나님의 선물인지 깨닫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통해 우리의 신앙이 더욱 깊어지고 성경을 대하는 우리의 마음이 더욱 경건해지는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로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직접 기록하신 십계명의 순간을 생각해 보십시오. 출애굽기 31장 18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호와께서 시내산 위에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마치신 때에 증거판 둘을 모세에게 주셨으니 이는 돌판이요 하나님이 친히 쓰신 것이더라. 성도님들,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순간입니까? 인류 역사상 처음으로 하나님께서 직접 당신의 손가락으로 기록하신 말씀이 탄생한 것입니다. 그 이전까지 하나님의 말씀은 구전으로 전해지거나 선지자들을 통해 선포되었지만 이때부터 기록된 말씀의 시대가 열린 것입니다. 히브리어로 십계명을 아세레트 하디브로트라고 부르는데 이는 10가지 말씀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굳이 돌판에 기록하셨을까요? 그것은 말씀의 영속성과 불변성을 보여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종이나 양피지는 시간이 지나면 훼손될 수 있지만 돌에 새긴 말씀은 세월이 흘러도 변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시대와 상황을 초월하여 영원히 변하지 않는 진리임을 상징적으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신명기 4장 13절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언약을 너희에게 반포하시고 너희에게 지키라 명령하셨으니 곧 십계명이며 그것을 두 돌판에 친히 쓰셨느니라. 더욱 감동적인 것은 모세가 첫 번째 돌판을 깨뜨렸을 때에도 하나님께서 두 번째 돌판을 다시 기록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출애굽기 34장 1절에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돌판 둘을 처음 것과 같이 깎아 만들라. 내가 깨뜨린 처음 판에 있던 말을 내가 그 판에 쓰리라. 이는 인간의 실수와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보존하시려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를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모세의 실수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다시 한번 당신의 말씀을 기록해 주심으로써 말씀에 대한 하나님의 열정을 보여주셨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읽는 성경의 첫 5권, 곧 모세오경도 바로 이 시내산의 경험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십계명을 받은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창조부터 출애굽까지의 역사를 기록하기 시작했고 이것이 성경의 토대가 된 것입니다. 모세는 단순히 역사를 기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시를 받아 기록했습니다. 신명기 31장 9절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모세가 이 율법을 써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매는 레위 자손 제사장들과 이스라엘 모든 장로에게 주고, 모세는 120세의 나이로 죽기 직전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는 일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읽는 성경의 시작이 바로 하나님께서 직접 쓰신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이것은 성경이 단순한 인간의 저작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친히 시작하신 거룩한 계시의 말씀임을 증명합니다. 두 번째로 바벨론 포로기 이후 에스라가 성경을 정리하고 봉헌한 결정적 순간을 살펴보겠습니다. 느헤미야 8장 1절부터 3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세의 율법책을 가지고 오기를 청하매 일곱째 달 초하루에 제사장 에스라가 율법책을 가지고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회중 앞에 나와서 수문 앞 광장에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서 책을 낭독하매 뭇백성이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느니라. 이 장면이 왜 그토록 중요한가 하면 70년간의 바벨론 포로 생활 동안 흩어졌던 하나님의 말씀이 다시 한 곳에 모아지고 정리된 역사적 순간이기 때문입니다. 에스라는 단순한 서기관이 아니었습니다. 에스라 7장 10절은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여 썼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실천하고 가르치는 세 가지 사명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바벨론 포로기 동안 성전은 파괴되었고 많은 성경 사본들이 소실되었습니다. 그러나 경건한 사람들이 목숨을 걸고 보존했던 사본들을 에스라가 모아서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포로 생활 중에도 신실한 유대인들은 성경 두루마리를 옷 속에 숨기고 땅에 묻고 어떻게든 보존하려고 애썼습니다. 그들은 바벨론 군인들에게 발각되면 죽음을 당할 수도 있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에스라는 이렇게 흩어진 사본들을 하나하나 모아서 비교하고 검토하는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그는 히브리어 원문을 정확하게 필사하고 여러 사본들을 대조하여 정확성을 확인했으며 읽기 쉽게 장과 절을 구분하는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특별히 에스라는 당시 사람들이 이미 사용하지 않던 고대 히브리어를 이해할 수 있도록 아람어로 설명을 덧붙이는 작업도 했습니다. 느헤미야 8장 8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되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이것이 오늘날 성경 주석의 시작이 된 것입니다. 느헤미야 8장의 봉헌식 장면을 보면 백성들이 새벽부터 정오까지 6시간 동안 서서 말씀을 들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얼마나 말씀에 대한 갈급함이 컸습니까? 70년 동안 제대로 된 말씀을 듣지 못했던 백성들이 다시 찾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울며 회개하고 기뻐했습니다. 느헤미야 8장 9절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기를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하니 이는 모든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울었음이라. 에스라의 이 작업이 없었다면 오늘날 우리가 읽는 구약 성경의 정확한 본문을 가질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는 단순히 글자를 베끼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보존하고 전수하는 거룩한 사명을 감당한 신실한 종이었습니다. 세 번째로 초대교회 시대의 신약 성경이 형성되고 정경으로 확정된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6절과 17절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후 사도들이 복음을 전하면서 자연스럽게 예수님의 말씀과 행적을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먼저 기록된 것은 사도 바울의 서신들이었습니다. 대략 서기 50년경부터 바울은 자신이 세운 교회들의 편지를 보내기 시작했고, 이 편지들이 교회에서 돌려 읽히면서 정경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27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명령합니다. 내가 주를 힘입어 너희를 명하노니 모든 형제에게 이 편지를 읽어주라. 초대 교회 성도들은 바울의 편지를 받으면 주일 예배 때 함께 모여 읽었습니다. 그리고 그 편지를 다른 교회에 보내서 그곳 성도들도 읽을 수 있게 했습니다. 골로새서 4장 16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 편지를 너희에게서 읽은 후에 라오디게아 교회에서도 읽게 하고 또 라오디게아로부터 오는 편지를 너희도 읽으라. 그 후 마가복음이 서기 60년대에 기록되었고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이 뒤를 이었으며 요한복음은 서기 90년대에 완성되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었습니다. 초대 교회 시대에는 수많은 복음서와 서신들이 유통되고 있었습니다. 도마복음, 베드로복음, 바나바서신 등 여러 문서들이 있었지만 그 중에서 어떤 것이 진정으로 하나님의 영감으로 기록된 것인지 분별해야 했습니다. 교회는 매우 신중하게 세 가지 기준을 적용했습니다.
첫째, 사도성입니다. 사도가 직접 기록했거나 사도의 직접적인 영향 아래 기록되었는가를 확인했습니다. 둘째, 보편성입니다. 여러 지역의 교회들이 널리 인정하고 사용하고 있는가를 살펴보았습니다. 셋째, 정통성입니다. 그 내용이 사도들이 전한 복음의 핵심 교리와 일치하는가를 검토했습니다. 요한일서 4장 1절은 이렇게 권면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시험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음이라. 서기 367년 부활절에 알렉산드리아의 주교였던 아타나시우스가 보낸 서신에서 처음으로 오늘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신약 27권의 목록이 정확하게 제시되었습니다. 그리고 서기 397년 카르타고 공의회에서 이 27권이 공식적으로 정경으로 확정되었습니다. 이 과정이 약 300년이 걸렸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교회는 서두르지 않고 매우 신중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분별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읽는 신약 성경 27권은 수많은 경건한 신앙인들의 기도와 분별, 그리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통해 확정된 것입니다. 네 번째로 중세시대 수도원에서 성경을 필사하며 보존한 헌신적인 노력을 기억해야 합니다. 시편 119편 105절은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라고 고백합니다. 인쇄술이 발명되기 전까지 모든 성경은 손으로 한 글자 한 글자 베껴 써야 했습니다. 양피지 위에 깃펜으로 쓰는 작업은 상상을 초월하는 인내와 헌신을 요구했습니다. 중세 수도원의 스크립토리움이라고 불리는 필사실에서 수도사들은 평생을 바쳐 성경을 필사했습니다. 한 권의 성경을 완성하는데 보통 1년에서 2년이 걸렸고 어떤 경우는 5년 이상 걸리기도 했습니다. 성경 한 권을 만드는데 양 200마리의 가죽이 필요했다고 합니다. 그 귀한 양피지를 구하고 정성껏 다듬고 먹물을 만들고 펜을 깎는 모든 과정이 기도와 찬양 가운데 이루어졌습니다. 그들은 새벽부터 해질 때까지 춥고 어두운 방에서 촛불을 켜고 성경을 베꼈습니다. 손가락이 얼어붙고 눈이 침침해져도 그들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보존하는 거룩한 사명을 감당하고 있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어떤 필사본의 여백에는 이런 글이 적혀 있습니다.
글을 쓰는 자만이 그 수고를 아느니라. 그것은 눈을 흐리게 하고 등을 구부러지게 하며 갈비뼈와 배를 함께 으스러뜨리나니. 또 다른 필사본에는 이런 기도문이 적혀 있습니다. 주여, 이 페이지를 마칠 때까지 햇빛이 남아있게 하소서. 필사 과정의 엄격함은 놀라울 정도였습니다. 유대인 필사자들은 마소라 학파를 형성하여 철저한 규칙을 만들었습니다. 각 페이지의 줄수를 정확히 맞춰야 했고 각 줄의 글자 수도 정해져 있었습니다. 한 페이지를 다 쓴 후에는 각 글자의 개수를 세어 원본과 일치하는지 확인했습니다. 만약 한 글자라도 틀리면 그 페이지 전체를 버리고 다시 써야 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이름을 쓸 때는 먼저 몸을 씻고 새 펜을 준비했으며 왕이 방문해도 중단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이름 하나를 쓰기 전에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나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쓰려고 합니다. 이런 정성과 헌신 덕분에 우리는 오늘날 매우 정확한 성경 본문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사해 사본의 발견은 이를 입증합니다. 1947년 발견된 사해 사본의 이사야서와 현재 우리가 가진 이사야서를 비교했을 때 무려 1000년의 시간 차이에도 불구하고 99.5%가 일치했습니다. 이것은 필사자들의 놀라운 정확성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중세의 어둠 속에서도 이 신실한 사람들은 촛불을 밝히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켰습니다. 그들의 희생이 없었다면 우리는 오늘 성경을 읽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종교개혁 시대 성경이 각 나라 언어로 번역되어 모든 사람이 읽을 수 있게 된 혁명적 순간을 기억해야 합니다. 요한복음 8장 32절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고 선포합니다. 중세시대 동안 성경은 오직 라틴어로만 존재했고 일반 평신도들은 성경을 직접 읽을 수 없었습니다. 오직 사제들만이 라틴어 성경을 읽고 해석할 수 있었기에 말씀이 특권층의 전유물이 되어버렸습니다. 당시 평범한 농부나 장인이 성경을 읽고 싶다고 하면 사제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희 같은 무식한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할 수 있겠느냐? 우리가 해석해서 가르쳐주는 것으로 충분하다. 그러나 1517년 마틴 루터의 종교개혁은 이 모든 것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루터는 모든 신자가 직접 성경을 읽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솔라 스크립투라, 즉 오직 성경이라는 원리를 외쳤습니다. 루터는 1521년 바르트부르크 성에 은신해 있을 때 불과 11주 만에 신약 성경 전체를 독일어로 번역했습니다. 그리고 1534년에는 구약까지 포함한 완전한 독일어 성경을 출판했습니다. 루터는 번역하면서 시장과 광장에 나가 사람들이 실제로 사용하는 살아있는 독일어를 배웠습니다. 그는 단순히 라틴어를 독일어로 바꾸는 것이 아니라 독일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번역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루터의 독일어 성경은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켰습니다. 인쇄술의 발명과 맞물려 수천 권의 성경이 인쇄되어 보급되었고 평범한 농부와 장인들도 자신의 언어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영국에서는 윌리엄 틴데일이 영어 성경을 번역했습니다. 그는 한 사제와 논쟁하면서 이렇게 외쳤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생명을 주신다면 나는 쟁기를 끄는 소년이 당신보다 성경을 더 잘 알게 만들겠소? 그는 성경을 영어로 번역한다는 이유로 교회로부터 박해를 받았고 유럽 각지를 도망다니며 번역 작업을 계속했습니다. 결국 1536년 벨기에에서 체포된 틴데일은 화형당했습니다. 그가 죽기 직전 남긴 마지막 기도는 주여, 영국 왕의 눈을 열어 주소서였습니다. 그의 기도는 응답되었습니다. 그가 순교한 지 불과 2년 후 영국의 헨리 8세는 영어 성경을 공식 인정했고 모든 교회에 영어 성경을 비치하도록 명령했습니다. 틴데일의 번역은 후에 흠정역 성경의 기초가 되었고 오늘날까지도 영어권 기독교에 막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도 비슷한 역사가 있었습니다. 1882년 존 로스 선교사가 만주에서 한국인 협력자들과 함께 한글 성경 번역을 시작했습니다. 이응찬, 백홍준, 이성하, 김진기 같은 분들이 목숨을 걸고 번역 작업에 참여했습니다. 1887년 이수정이 처음으로 누가복음을 한글로 번역했고 1900년에는 신약 전서가, 1911년에는 최초의 완역 성경인 구약 신약 성경전서가 출판되었습니다. 선교사들과 한국인 번역자들이 밤낮으로 수고한 결과였습니다. 당시 한국은 천주교 박해가 심했던 시기였기 때문에 성경을 번역하고 보급하는 것은 목숨을 거는 일이었습니다. 성경이 모국어로 번역된다는 것은 단순히 언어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모든 사람의 것이 되었다는 의미입니다.
귀족이나 학자만이 아니라 어부와 농부, 어린아이와 노인 모두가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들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종교개혁의 핵심이었고 오늘날 우리가 자유롭게 성경을 읽을 수 있는 이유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오늘 성경이 탄생하고 보존되고 전해진 5가지 결정적 순간을 살펴보았습니다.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직접 기록하신 십계명, 에스라가 바벨론 포로 후에 성경을 정리하고 봉헌한 순간, 초대교회가 신약 정경을 확정한 과정, 중세 수도사들이 목숨을 걸고 필사하며 보존한 헌신, 그리고 종교개혁 시대의 모든 사람이 자기 언어로 읽을 수 있게 된 혁명적 변화까지 말입니다. 여러분의 손에 들린 그 성경책은 단순한 책이 아닙니다. 그것은 3500년의 역사를 관통하며 수많은 사람들의 기도와 눈물과 헌신과 심지어 목숨까지 담긴 거룩한 보물입니다. 시편 119편 72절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의 입의 법이 내게는 천천금은보다 좋으니이다. 정말 그렇지 않습니까? 오늘 이후로는 성경을 펼칠 때마다 이 놀라운 역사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이토록 귀한 말씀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더욱 사랑하는 마음으로 읽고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매일 아침 성경을 펼칠 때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친히 쓰신 그 손을 기억하십시오. 말씀을 읽을 때 에스라가 눈물로 정리했던 그 헌신을 생각하십시오. 성경을 공부할 때 초대교회가 기도로 분별했던 그 신중함을 떠올리십시오. 말씀을 묵상할 때 촛불 아래서 필사했던 수도사들의 그 인내를 되새기십시오. 자유롭게 성경을 읽을 때 순교의 피로 이 자유를 얻게 해준 개혁자들을 기억하십시오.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이토록 귀한 성경을 먼지 쌓인 책장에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매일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이 귀한 선물에 대한 우리의 응답이어야 합니다. 여러분도 이 감동을 받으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댓글로 성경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하루하루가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으로 채워지고 그 말씀이 여러분의 발에 등이 되고 길의 빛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